우리의 역사 현장에서 만나게 하신 것, 손잡게 하신 것, 향린 강단에서 그의 예언자적 목소리, 본회퍼처럼 이 땅의 현실을 예수 그리스도의 현실로 해석하고 아모스 예언자처럼 자유의 복음을, 정의의 복음을 증언한 목회자, 은퇴 후에도 평통사를 이끌어 평화통일의 길을 일관한 그를 만나게 하신 것 진실로 감사드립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세월이 갈수록 있겠지만 그래도 두고도 우리는 그를 그리워할 것입니다. 김영 목사, 성산이, 성봉이, 정화, 이경신, 애린 등 손녀 손자들 더 말할 거 있사오리까? 그의 사랑과 감동적인 삶이라서 더욱 그리워질 것이지만 아내이기에 자식으로서 교인으로서 동료로서 제대로 못해드린 일을 인하여서도 그리워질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은혜로우신 주님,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의 주 하나님, 당신의 종이 평소에 즐겨 부르던 찬송가는 언제나 당신과 동행하고 당신 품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간절한 소망대로 그의 전 존재를 당신의 따뜻하고 풍성한 품 안에 고이 안아 주시옵소서. 그러한 홍 목사님을 유가족만이 아니라 교인들이 우리 모두가 생각하면서 크게 위로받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땅에서 찬송하는 그의 목소리 참 아름다웠습니다. 그의 찬양을 들으면서 영광 받으시고 또한 믿음의 식구들도 위로해 주시고 영혼을 사모하게 하시옵소서. 주께서 보혜사 성령을 내려보내셔서 주께서 이 땅에서 하신 모든 것을 기억나게 하듯이 성령님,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홍근수의 삶과 그의 신앙과 그의 뜻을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증언 예배를 마치고 노제를 드리고 모론 공원으로 행하는 그 모든 여정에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관하는 그래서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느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안정현 권사님 하늘 말씀 읽게 해주시겠습니다.
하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훌륭하게 싸웠고 달릴 길을 다 달렸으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정의의 월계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날에 정의의 재판장이신 주님께서 그 월계관을 나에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뿐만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이제 조원종 목사님께서 자유와 해방이라는 제목으로 하늘뜻 표기해 주시겠습니다.
평화와 통일의 사도 홍근수 목사. 민족 자주와 민주주의와 민중 생존권을 광야에서 온몸으로 외쳐온 평화와 통일의 사도. 모든 성역과 경계와 금기를 뛰어넘어 오로지 진리와 정의에 몸을 맡긴 영원한 자유인. 소탈한 성품과 천진난만한 미소로 민중해방과 대동사회를 위해 싸우는 이들의 버팀목이 된 향기로운 이웃. 오늘 이 부활 증언 예배를 통해서 홍근수 목사님을 기억하는 모든 분들, 특히 사랑하는 유가족들 위해 성령님의 위로와 부활의 희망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저와 홍 목사님과의 만남은 80년대 초 미국에서 민주화 통일운동 모임인 북미주 기독학자회와 목요 기도회 활동을 통해서 했습니다. 그러다가 향린교회의 부름을 받아 귀국을 하셨고 국가보안법 위반으로 재판을 받게 되었을 때 저는 워싱턴의 한 작은 교회에 부임하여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때 워싱턴의 홍 목사님의 큰딸인 정화 선생님과 함께 민주화 통일운동을 하고 있었기에 홍 목사님의 부당한 투옥을 서방에 알리고 석방을 촉구하기 위해 한국 대사관 앞에서 시위를 하게 되었는데, 그때 저는 5살짜리 아들을 데리고 참가를 했었습니다. 그때 참가할 때 제 얼굴이 주요 일간지에 실리게 되었고, 그로부터 16년간 제가 워싱턴에서 목회하는 동안 이 일로 인해 교회 안에서 갈등이 요인이 되기도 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평화운동에 더욱 매진하도록 하는 계기가 되었던 것이고, 그런 인연 그리고 안병무 선생님의 신학적 영향이 오늘 이 자리에 저로 하여금 서게 하였습니다. 저는 3주 후에 있을 부산에서 부산 세계교회협의회 총회 개회식에 맞춰 베를린에서 출발하여 모스크바와 이르쿠츠크 그리고 북경과 단동, 서울, 부산을 거치는 23일간의 평화열차를 위해 지난 토요일 출국하였다가 유럽의 분단과 분열, 이제는 화해와 통일의 상징이 된 브란덴부르크 광장에서의 첫날 행사를 마치고 급기 귀국하였습니다. 지금 평화열차는 베를린을 출발하여 모스크바에 정착해 있고 러시아 정교회와 함께 일정을 지내고 있습니다. 참가자 130명 가운데 50여 명의 한인 목사님들은 모두 홍 목사님의 뒤를 따라 분단된 조국의 화해와 통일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그분들이 평화열차에 참여하지 않았다면 이 자리에 참여할 분들입니다. 홍 목사님께서는 평화열차가 시작하는 첫날 아침에 76년간 동고동락하던 육신을 떠난 것은 평화열차에 영으로 함께 참가하시기 위함이었다고 저는 믿습니다. 물론 그냥 혼자 오셔서 중간에 합류할 수도 있었지만 이를 공식적으로 분명히 하기 위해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화해통일위원장으로 있는 저를 불러들인 것입니다. 홍 목사님은 서울의 병상에서 그리고 제가 베를린에서 따로따로 가는 것이 아니라 국가보안법 철폐와 정전협정을 평화헌법으로 평화협정으로 바꾸라는 현수막이 걸려있고 홍 목사님의 16년의 땀과 열정 그리고 저의 10년의 목회의 꿈이 담겨있는 이 향린교회 이 현장으로부터 함께 출발하자고 저를 불렀다고 저는 믿습니다. 저는 이 발인 예배가 끝나면 또다시 모스크바에 정차하고 있는 평화열차에 올라타게 되는데 이번에는 제 혼자가 아닌 홍근수 목사님과 함께 동행할 것이고 그래서 현재 남북 경생으로 불가능하게 된 신의주와 평양 통과를 가능토록 하여 남과 북의 화해 통로를 만들어 내고야 말 것입니다. 박노해 시인이 방문한 터키의 악세이르 마을의 입구에 위치한 묘지의 무덤에는 그 무덤의 주인이 살았던 세월을 숫자로 표기해 놓았는데 대부분이 3, 5, 8, 10, 제일 많은 사람이 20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는 숫자를 보고 이 마을에 전염병이 돌거나 큰 재난이 있어서 많은 아이들이 죽었나 보다 생각했답니다.
내 마을의 한 노인이 그에게 무덤에 새겨있는 숫자의 의미를 이렇게 알려줍니다. 우리 마을에는 묘비에 나이를 새기지 않는다오. 사람이 얼마나 오래 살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오. 사는 동안 사랑을 하거나 깊은 깨달음을 얻었거나 혹은 잊지 못할 삶의 경험을 할 때마다 사람들은 자기 집 문 기둥에 금을 하나씩 긋는다오. 그가 이 지상을 떠날 때 문 기둥에 금을 세워 이렇게 묘비에 새겨준다오. 그러니까 여기 묘비에 새긴 숫자가 그의 참 삶의 나이라오. 이런 시각에서 본다면 우리의 나이는 몇 세가 될까요? 그렇게 본다면 홍 목사님의 진짜 나이는 몇 살이 될까요? 홍 목사님은 단지 그 자신에게만 의미 있는 삶을 산 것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잠들어 있는 민중을 흔들어 깨운 선각자이자 이 시대의 예언자이셨습니다. 문익환 목사님이 북을 방문하여 김일성 주석을 품에 껴안음으로 수십 년간 남과 북의 백성들 사이에 자리 잡고 있었던 38선의 철조망을 한순간에 거두어 버렸듯이 홍 목사님은 20년 전 KBS TV 토론에서 남한이 유럽 마냥 공산당을 허락했을 때 진정한 민주주의 국가라는 얘기도 했고, 남쪽 사람 대부분이 북의 공산주의자들 머리 위에는 빨간불이 하나씩 돋아있다고 여겼을 때 그들 또한 사랑을 하고 눈물을 흘리고 정을 나누는 휴머니스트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지금은 수십만이 북을 방문하여 우리와 하나 다를 바 없는 형제 자매들임을 알고 있지만 당시로서는 정부가 모든 정보를 통제하고 있던 시기였기에 이런 발언들은 남한 사회에 커다란 충격을 던졌습니다. 그 이후 홍 목사님은 여러 통로를 통해 발언을 자제하는 권유를 받았고 그렇지 않을 경우 감옥에 갈 수도 있다는 경고를 받았지만 그의 예언자적 발언과 설교는 조금도 약해지지 않았고 오히려 누르면 누를수록 더 강해지는 스프링 마냥 강도 높은 말씀을 계속하셨습니다. 저도 1997년부터 평양을 4번 방문했습니다마는 어쩌면 북의 형제 자매들이야말로 자본주의 욕망과 물질 틀에 사로잡혀 있지 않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휴머니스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군사적 위험에 대항하기 위해 군비의 모든 힘을 쏟다 보니 잘 입지 못하고 먹지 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힘 있는 자에게 무릎을 꿇고 비겁하게 사느니 떳떳하고 당당하게 사는 삶을 더 소중히 여기듯이 북의 형제 자매들은 바로 그렇게 세계 제1의 군사 경제대국 미국을 향해 떳떳하고 당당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 우리 남쪽은 어떠합니까? 한미 FTA는 물론이요, 쇠고기 협정은 다른 어느 나라보다 비굴한 협정을 맺고 있고 이것뿐인가요?
군 전시작전 통제권을 미국 사령관에게 맡겨놓을 뿐더러 돌려받겠다고는 협정까지 연기해가며 더 갖고 있어달라고 애원하는, 그래서 필요하던 미사일은 MD 방어체제든 뭐든지 사주겠다는 세계 유일의 비정상 국가입니다. 50년 후, 100년 후의 역사가들은 오늘의 남과 북을 어떻게 평가할까요? 한 인간의 삶도 그러하거니와 한 나라의 진정한 평가 또한 시간이 흐른 뒤에야 이루어질 것입니다. 몇 년 전 핵 보유를 의심하며 이를 확인하기에 북을 방문했던 미국 정치인에게 우리는 핵보다 더 무서운 게 있다고 말했을 때 현실적이고 타산적인 미국인들은 그 말을 핵폭탄보다 기술적으로 더 앞선 무슨 수소폭탄이나 중성자탄을 생각했을지 모릅니다만, 북에서 말한 핵폭탄보다 더 무서운 것은 인민의 단결된 힘을 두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전쟁에서 사람은 총알 하나에 쓰러질 수밖에 없는 나약한 몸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하나가 뭉쳐진 사람들이 핵보다 더 무섭다는 얘기는 진정한 휴머니스트가 아니고서는 발언하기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왜 우리는 이런 얘기를 못하는 것일까요? 왜 Yankee go home을 말하지 않는 유일한 국가라고 세계 사람들이 비웃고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돌아서서 우리를 비아냥거립니다. 그래서 이를 견디지 못한 홍 목사님은 그의 마지막 책의 제목을 Yankee Go Home이라고 하셨습니다. 사실 이런 정도만으로도 홍 목사님은 500년 이상을 산 셈입니다. 이것뿐인가요? 오늘의 향린교회가 갖고 있는 목회의 독자성의 기틀을 마련하신 분 또한 홍 목사님이십니다. 목사 장로 임기제, 국악예배 도입, 목회운영위원회의 신설, 분각교회 등은 홍 목사님이 아니고서는 감히 실천하기 힘든 교회 개혁의 금자탑입니다. 다음 달 세계교회협의회 십자총회가 부산에서 열립니다마는 진정 한국교회의 독특함을 세계교회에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교회 건물 큰 것과 사람 많은 것을 보여주려고 애를 씁니다마는 사실 유럽을 방문해보면 저들의 웅장한 건물과 휘황찬란한 모습에 잎이 닫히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크기로는 결코 우리가 그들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내용을 보여줘야 하는데 기독교 역사가 짧다 보니 보여줄 게 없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한국교회가 세계교회를 향해 보여주기 위해 준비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향린교회 국악예배 시연마당입니다. 이는 제가 향린교회 목사에게 자화자찬을 하기 위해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정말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백미는 저는 향린교회 신앙 고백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를 전통 가락에 맞춘 노래와 음성으로 함께 고백하는 것은 그 내용뿐 아니라 형식에 있어서도 가히 세계에 자랑할 만한 것입니다.
그것뿐인가요? 20년 전 평화와 통일을 여는 사람들이라는 시민단체를 문규현 신부님과 함께 시작하여 우리 민족 자주에 기초한 평화적 통일운동을 펼치는 일, 너무나 자랑스러운 일입니다. 만약 평통사라는 조직과 활동이 없었다면 세계인들은 우리를 향해 과거 광주 민주항쟁 때에 우리 민족을 들쥐와 같다고 평하했던 미국의 워컴 소장과 같은 멸시와 조롱을 계속 받고 있을 것입니다. 도대체 전시작전 통제권을 계속 맡아달라고 요청하는 이런 노예와 같은 지도자가 다스리는 나라가 이 세상 또 어디에 있을까요? 전력이 열세하다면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경제력이 50배가 높은 것은 물론이요, 객관적인 군사력 또한 훨씬 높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런 정신나간 짓이 계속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남한의 군 장성들이나 정치인들이 누리는 혜택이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혜택입니까? 마치 우리가 북한에 비해 열세인 것처럼 해야 군비를 계속 늘려갈 수 있고, 장성들의 높은 비율의 숫자도 계속 유지할 수 있고, 여기에 덧붙여 미국으로부터 수입하는 무기 구입을 통해서 엄청난 떡고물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좁은 한반도 땅덩어리에 저 남해에서 38선까지 불과 몇 분이면 날아가는 초고속 전투기를 위해 공중급유기는 왜 필요한 것인가요? 알래스카나 시베리아까지 날아갈 필요가 없다면 그 비싼 공중급유기는 구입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은 자신들이 군사작전을 세우고 그 작전에 따라서 공중급유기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슬슬 고장이 일기 시작하는 중고급유기를 우리에게 팔아 넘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 최소 20%에서 30%의 거액이 스위스 비밀은행을 통해 군 장성들과 청와대 권력층들에게 나눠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3년 전 천안함 조작 사건이 터지고 난 직후 미국 국회에서 외교국방위원장이 국방장관에게 국방비 예산 삭감으로 인해서 가장 첫 번째 포기해야 할 사업이 F-35 전투기 개발이라고 말했을 때 장관의 답이 미국의 국방 예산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이를 계속할 수 있다고 답변했을 때 저는 직감적으로 남한이 그 전투기의 첫 번째 구매자였음을 알았고, 그래서 왜 애초 북한의 소행이 아니라고 말했던 미 정부가 입을 다물었는지를 깨닫게 된 것입니다. 2년 전 국방부가 3개 기종을 놓고 연구한다고 했을 때도, 얼마 전 최종 후보기가 F-15SE 하나밖에 없다고 말할 때에도 저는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F-35 전투기로 갈 수밖에 없다고 선언했는데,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미국의 군산 복합체와 이에 노예와 같이 예속되어 있는 한미 군사협정, 이 과정에서 군장성과 청와대 권력가들의 돈 나눠먹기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정과 이러한 민족적 모멸과 비리를 타개하고 이겨낼 수 있는 길은 오로지 민족 자주, 민중의 깨어남밖에 없습니다.
이 자주는 자유와 해방이라는 신앙 정신에서 나오는데 홍 목사님은 바로 이 정신을 성서의 출애굽 사건과 갈릴리 예수 정신의 핵심임을 발견했고 이를 평생에 걸쳐 온몸으로 줄기차게 구현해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줄기참은 마지막 숨을 거두는 순간까지 지속이 되어 베를린 브란덴부르크 광장에 가있던 저를 다시금 불러들여 함께 타고 가자고 하신 것입니다. 그 육신은 오늘 땅에 묻히지만 그 영혼은 자유와 해방의 그 혼은 평화열차를 타고 모스크바에서 이르쿠츠크로, 북경에서 그리고 담을 헐고 신의주로 평양을 통과하여 서울로 부산으로 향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홍 목사님의 첫 번째 책 예수와 정치에 실린 글의 한 부분을 읽어드림으로 오늘 하늘 뜻을 끝맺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나 하나님의 정치는 이 세상에 사는 인간을 위해 약속되고 주어지는 것이지 내세나 죽은 인간을 위해 약속되고 주어진 것이 아니다. 기독교의 복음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의 정치의 이상의 빛에서 인간의 정치를 보고 비판하고 필요하면 항거하고 혁명을 하는 사명이 기독교인들에게 주어진 것이다. 이것은 국가나 정치 권력을 잡은 자들에게 대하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예언자적 사명이라는 것이다. 궁극적인 목적은 인간의 정치가 하나님의 정치에 가까이 실현되는 것이다. 여기에 기독교인의 정치적 사명이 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주기도문의 구절이 의미하는 바이다. 이러한 하나님의 정치란 관점에서 볼 때 세계 평화의 위협은 물론 한국 사회의 모든 악과 모순, 즉 억압과 착취, 인권유린과 불평등, 군사주의와 군부 독재 등의 원인과 온상이 되고 있는 남북 분단을 극복하고 통일을 성취하는 것이 바로 기독교인의 사명이요 한국 교회의 사명일 것이다. 여러 가지 한국적 상황, 남북을 망라하여 이 상황을 고려할 때 현 집권자들이 통일을 진정으로 원하지도 않지만 통일을 성취할 능력 또한 없다. 오직 통일을 실현할 의사와 능력을 가진 통일의 주체는 민중이다. 교회는 이 민중들과 더불어 민족 화해와 통일의 당위성과 방향을 제시하고 이의 성취를 위해 매진해야 한다.
오늘 말씀 사도 바울의 마지막 유언과 같은 고백의 사실 많은 기독교인들의 장례 예배에서 외쳐지고 있지만 정말 홍 목사님의 삶 이상으로 이 말씀 자신 있게 증언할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훌륭하게 싸웠고 달릴 길을 다 달렸으며 믿음을 지켰습니다. 이제는 정의의 월계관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이어지는 노제와 하관 예배 순서를 통해 이러한 홍 목사님의 삶과 뜻을 생각하고 그의 삶을 계속 이어가기 위한 귀한 결단과 성찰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향린교회 성가대의 조가가 있은 후에 홍근수 목사님의 삶과 발자취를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